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이 시간 묵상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하나님, 이 새벽 주님의 은혜로 일어나 주께 나옵니다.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이 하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에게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상달되기를 원하오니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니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19절로 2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19절로 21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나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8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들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이 단순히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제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존 프라이스의 미완성의 비유라는 어떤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 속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 한 남자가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이 끝나자마자 그는 사라졌습니다. 몇 달 후 갑자기 나타나 남자를 보고 신부는 몹시 화를 냈습니다. 남자가 말했습니다. 왜 화를 내오? 내가 분명히 결혼했고 분명히 사랑한다고도 말했으며 매주 수표를 보냈는데 무엇이 필요하오? 이런 남자의 태도는 결혼의 본질을 망각한 것입니다. 결혼의 목적은 사랑과 헌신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지 단순히 말이나 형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또한 이야기입니다. 한 아이가 입학을 했습니다. 입학식 다음 날부터 학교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정 방문을 한 선생에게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우리 지민은요, 집에 있지만 학교에 가나 집에 있으나 학자가 될 겁니다. 날마다 뒤뜰에서 자연관찰을 하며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실제로 학교에 가지 않는다면 지식이 쌓이지 않을 겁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한 고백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마음을 듣고 그것을 삶에서 실천해야 합니다. 마지막 이야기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한 청년이 군대에 들어갔습니다. 충성서약을 마친 후 이 청년은 사라졌습니다. 헌병에게 체포되었을 때 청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15살 때부터 총을 쏘아왔다고요. 전쟁이 나면 나를 부르세요. 당신들보다 나을 거니까. 신앙생활에서 단순히 믿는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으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로 했다면 그 믿음을 삶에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혼, 학교, 군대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도 행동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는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 우리는 미완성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 우리는 미완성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는 실천하지 않고 행함이 없는, 단순히 난 믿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고 말만 떠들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봤을 때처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듣고 행해야 합니다. 듣고 행함이 없는 사람, 그 행함이 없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우리를 형제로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녀로 인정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시간 많은 함께 하시는 성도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행함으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야 하고 행함으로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말로 떠든다 하면 그들에게는 우리가 소금이 될 수 없고 맛을 잃은 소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행해야 됩니다. 미완성된 신앙생활이 아니라 완성되고 하나님께서 만족하시고 그리스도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나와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기 계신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서 오늘 행함이 있는 완성된 신앙을 만들어가는 그런 소망을 갖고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음과 같은 제목으로 기도할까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실천하게 하소서. 또 주변의 이들에게 사랑과 섬김으로 증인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찬미하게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계신 곳에서 주여 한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반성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예수께 주신 그 믿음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행함을 통해 아버지의 진리와 뜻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 모두에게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그런 증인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의 그런 실천의 삶, 행함의 삶을 통해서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미하고 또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행함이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함을 알게 하시고 성령의 부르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힘 얻게 하셔서 강건한 성도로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실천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이 땅에 전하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친 후에 각자 기도 시간을 가지실 분은 가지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음악, 배경음악 30분간 계속될 겁니다. 예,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